팡이요.
어, 상의는 상의 하나를 마무리 지어.
풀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오늘 밤에도 한번 재미있게 달려봅시다. 하이 이십이 성 꼭 띄웁시다. 솔직히 지금 시간이 네 시 반이라서 방종은 좀 아쉽잖아요. 이거 보스 레이드 내가 볼 때는 좀 미리 다 끝내놔야 나중에 유기 안 할 것 같은데. 왜냐면 에테르넬 때문에 계속 바쁠 것 같은데. 매번 에테르넬 때문에 컨텐츠 때문에 바쁠 것 같긴 한데.
팡이, 팡이님 손때 묻어야 값어치가 올라가는데. 더스크 풀데카 삼천 개.
풀데카 삼천 개? 어? 풀데카 삼천 개요? 삼천백 개가 걸려있네? 아니 씨! 레버넌트 왜 안 써져? 이게 푸는 게 옛날 같지가 않아. 아씨.
형 풀데카시 말고 클리어시로 걸었어야 됐나? 키.
아니야 아니야, 대면적으로 풀데카로 많이 깨봤는데 아 오늘 좀 말리네 친구야. 보스!
김재윤님 별풍선 열 개 감.
조져! 와! 가지고 올게요. 자, 진일라 갑니다.
형 혹시 진일라는 몇 데카 걸면 성공할 수 있어?
인형 세팅 아니구나. 진일라 풀데카. 야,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얘는 어, 얘는 억가가 없어요. 예, 풀데카. 얘는 안 죽어. 얘는 안 죽어.
오키 진일라 풀데카 백 개.
풀데카 백 개 확인. 봐, 봐. 진일라는 죽을 수가 없어. 절대 안 죽어, 절대. 진일라 화려한 컨트롤 보여드립니다. 야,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아, 네, 삼천백 개. 그래, 고근 떠서, 고근 떠서 메꾸자. 아, 대부팬! 대부팬이 어디냐. 일단은 삼천 개 못 받았으니까 이거 한 방에 메꾸겠습니다. 요것만 성공하면 한 방에 삼천 개 버는 거야.
현님 별풍선 열 개 키게모노 키읔 키읔.
인생 한 방이다잉.
Hello. 창조 손해. 방송 천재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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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어떻게 알아?
찐초롱님 별풍선 삼천오백육십구 개 감.
초롱님 뭐야? 에테르넬 구매 대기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니, 그 몇 시에 구매할지는 몰라요. 뭐 리트가 나면은 좀 더 걸리는 거고, 어, 좀 기다려봅니다. 캐치렐님 삼성기 고맙습니다.
형님 영 퀵뷰 천 개 미션 삼트제임 키읔 사다리.
캐치렐님 영 퀵뷰 천 개 미쳐? 요즘 가뭄이다. 무조건 삼 번 가겠습니다. 또로도로도 또또로도로도 또또로.
어? 마트 영 퀵뷰 천 개요? 이 번 가겠습니다. 뚜루두루두 뚜뚜루. 아, 씨발 영만 나와. 아우, 캐치렐님 찐마 퀵뷰 천 영, 영 개, 오케이. 자, 일 번 갈게요. 뚜루두루두 뚜뚜루. 아, 진짜. 캐치렐님 채팅 한 번만 쳐보세요. 칠 일짜리로 다섯 개 줄게요.
이게 아닌데 하.
<laughs> 아, 오백 개 고맙습니다. 오백 개 준마. 팡이님, 영 블랙 오백 개 퀵뷰? 영 블랙 오백 개 퀵뷰? 오케이, 가겠습니다. 이 번 하겠습니다. 또로도로도 또 또로도로도 또. 블랙이신데요? 일단은 뭐 본인이 건 거니까 진짜 블랙 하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자, 손가락님 채팅 좀 쳐주세요. 예. 마지막 말씀하세요. 아니, 죄송할 건 없고 퀵뷰 받으려고 한 거잖아. 오케이, 팡이요 삼행시 잘하면 봐줄게요. 팡, 이, 요, 오. 오, 그래도 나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재미있는 건 아닌데 나름 그래도 센스 있었네. 오, 센스 있네. 어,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어? 아이디가 고통의 근원이야. 졸기다. 그 고통의 근원님 정말 죄송한데 그 제가 군대 갔을 때 그 팅커벨이라는 나방이 있거든요. 그거 닮으셨어요. 네이버에 검색해보세요. 팅커벨 나방. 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바로 강화부터 진행할 생각입니다. 지금 존나 아씨!
감사합니다.
녹화를 종료합니다.
유바.
안녕. 자, 보스로 돈이나 벌자 얘들아. 자, 보스 레이드 숙제를 좀 미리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보스 구십 년 잡아야 본전 뽑나요?
돈 좀 벌. 그쵸, 에테르넬 때문에 그럴 것 같은데? 컨트롤이 갑자기 는 비결이 뭐냐고요? 그냥 옛날에 그 연습을 진짜 한번 빡세게 블래스터 할 때부터 엄청 빡세게 한 뒤로 컨트롤에 대한 감을 잡았어요. 그래서 아예 안 해본 직업으로도 스킬 구조만 알면은 이제는 할 수 있는? 그냥 이제 그 메이플 스토리의 보스에 대해서 좀 많이 깨달았죠. 방이님 진일라 할 때 제일 섹시해요. 진일라 할 때? 내가 진일라를 좀 치긴 하지. 그러니까 진일라를 제일 섹시하게 하는 것 같아. 아, 진일라가 섹시하다고요? 아, 네, 죄송합니다. 내가, 아, 나 말고. 아, 제이피 안 먹어도 돼요.
티비 포돌림 별.
짜린데. 컷!
나 천백 퀵뷰 고고.
데브펜! 천백 퀵뷰요. 알겠습니다. 천백 개 퀵뷰. 이 번 하겠습니다. 도로도로도또. 칠 일짜리로 몇 개 드릴게요. 노블 십팔 분 남았고요. 십이 분 동안 다섯 개 진일 낙격파.
둔켈 노데카 천고.
노데카 천 개요? 포돌림 해도 받아도 됩니까?
해도랑 노데카는 좀 그렇고 해도 플러스 일 번 죽어도 기억 칠고.
오케이. 준마 미션. 루댕엘 팡은 둔켈 잡는 속도가 은근히 빠르거든요. 아, 이 정도면 준마지 얘들아. 준마 준마 얘들아. 어, 야! 이게 왜 죽어? 야! 천 개! 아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충전하고 올게요 하고 런각 잡으면 어케됨?
그럼 평생 블랙이 됩니다. 네. 네, 포도님 주실 거잖아요? <laughs> 아유, 천 개!
티비 포돌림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오, 가인님! 어, 그래도 대부팬이랑 가인님 나왔네요. 시... 자, 오늘 날린 돈을 좀 보자면 삼천억을 허공에 버렸습니다. 내가 평소에는 뭐 몇백억 날리고 터지고 이런 거는 그냥 우, 웃고 넘어가잖아. 근데 삼천억은 여러분들 이거는 멘탈 안 잡혀요, 진짜. 좀 눈치껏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형 진짜 항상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
블랙 풀어주는 비용 매수 얼마인가요? 보석금 사십억. 안 풀어 까. 일단은 여러분들
Hello.
보석금을 낸다고? 아, 진짜 준다고? 내가 풀어준다. 아이디 뭐야? 네, 됐어. 아이디 뭔데? 다음부터 깝치지 마라. 블랙 아닌데? 아니야, 그거 그냥 매니저님이 강퇴하신 거야. 목록이 없는데? 오? 이야. 아, 이분, 이분 블랙 아니에요. 그래, 고맙다. 어? 씨, 일단 블랙 할게요. 너 블랙 개새끼야.
서른 개 감사합니다.
진짜 블랙. 어, 평생 블랙 데스노트. 사람이 씨, 기분 안 좋은데 씨, 약 올리고 씨. 자, 일단 오늘 삼천억을 날렸습니다. 오랜만에 급발진했다가 열받아가지고 맘 같아선 빡종하고 싶지만 그래도 해드리기로 한 거라서 제가 망했으니까 저분이라도 좀 잘 띄운다는 마, 마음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공댕 마무리합니다. 윗잠도 원하시는 거 마무리합니다. 자, 오케이. 녹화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를 종료합니다. 안녕. 축하드려요. 돈 많이 아끼셨네.
수 있는데 왜 팡형만 힘들까? 다음에 떠보자.
저 우울해서 오늘 방송 그냥 일찍 끌라고요. 아니요, 태초의 정수 킬라고요. 오늘 그냥 공부 좀 하겠습니다. 황금사원?